자, 다음 손님입니다. 다음 손님이고요. 칠십 대고 공헌도가 삼백이십일이네요. 삼백에서 사백 사이. 자, 완전 한번 상태를 보겠습니다. 아, 이게, 이게 안 돼 있네요. 월드맵 카메라 각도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구십 도로 하시면은 M을 눌렀을 때 이렇게 구십 도로 나옵니다. 이렇게 돌리지 않아도 돼요. 이게 돌릴 필요가 없게 됩니다. 깔끔하게 보게 되는 거겠죠. 집을 공헌도 백이나 백십일, 집 구매 백십일을 <laughs> 쓰셨고요. 아이템 대여를 공헌도로 하셨네요. 아이템 대여를. 아이템 뭘 대여했을까요? 자, 일단 내용이 봅시다. 일단 넘어갑, 넘어갑시다. 이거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그 고객센터에다가 한번 물어보세요. 고객센터에다가 한번 물어보세요. 저도 지금 이거 못 찾겠어가지고. 지금 어떻게 말을 해주셔야 되냐면은 한 가지만 정하시는 게 좋아요. 낚시랑 조련이랑 아니면은 요리랑 어, 요리, 물교, 연금 뭐 이런 거는 이제 다른 식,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두 가지를 크게 나, 나누고 그 중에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요리요? 조련 요리 이렇게 갈까요? 그럼 조련 요리? 조련 요리 중심으로 갈게요. 조련이랑 요리를 이제 중심으로 갈 거고, 우선은 지금 이분도 약간 낭만파 같은데, 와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이분은 뭘 해야 되냐면은 해고부터 시작을 해야겠네요. 일단 해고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해고가 맞습니다. 이거는 해고를 하는 게 맞습니다. 과감하, 과감하게 해야 돼요. 과감하게. 이거는 이제 해고를 깔, 깔끔하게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된 경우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딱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딱 정리를 하고요. 다시 뽑겠습니다. 삼 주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뭘 해야 되냐면은 어 지금 심층 가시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일단 회수를 다 하겠습니다. 제가 왜 회수를 하냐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다 빼는 게 맞아요. 이분도 약간 저랑 비슷한 낭만이 있으신 분이네. 이분도 그 내가 간 지역을 전부 다 공헌도 투자를 해가지고 노란색으로 이쁘게 있는 게 약간 그 낭만이신 분이거든요. 저도 약간 이랬거든요. 이게 진짜 낭, 이게 검은 사막을 낭만 있게 즐기는 방법 중 하나란 말이에요. 이게 노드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밝히는 게 진짜 이게 그 약간 그 지역을 탐험했다는 증거를 남기는 느낌으로 굉장히 이거 중요한 겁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거. 이게, 이게 진짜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소산에 기운 투자해 있는 거 봐서는 혹시 이천십사 년도에 시작하신 분일 수도 있거든요, 이분이. 그러니까 이분이 한 이 년 주기를 접었다 폈다 젖은, 접었다 폈다 약간 이런 케이스일 수도 있어요. 이거 진짜 근데 중요합니다.
요렇게. 그러면은 지금 공헌도가 백사십이네요. 그러면 거점 투자도 다 뺐고, 집 구매를 도대체 어떻게 돼 있을 건가? 어, 그냥 다 샀네요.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이런, 이런 일이 있구나. 약간 과금을 진짜 안 하시는 스타일이신가 보네. 그러면은 이거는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숙소를 여기로 구매를 하고요. 그리고 이호실 숙소도 구매를 합니다. 아마 재배를 하기 싫어서 안 하신 게 아니라 재배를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를 몰라가지고 아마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 창고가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네요. 창고가 이게 업그레이드 안 돼 있는데 지금 제가 이걸 좀 최적, 최적화 작업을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최적화가 좀 필요해가지고 이거를 일단 단계를 상승을 시키고요. 우선은 벨리아를 집중을 합시다. 벨리아의 바-, 바탈리랑 핀트 농장은 필수니까요. 우선 일꾼을 빨리 뽑겠습니다.
농군이 뭐요?
지금 돌려야 되겠어.
일꾼이 필요한가요?
인간이랑 나이스. 인간이랑 고블린을 빨리 뽑아서 빨리 연결을 해놓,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만약에 플레이 스타일이 하기 전에 다 알아보고 하시는 스타일이신가요? 아니면 일단 하고 찾아보는 스타일이신가요? 약간 생활을 약간 방치로 두고 하시는 스타일인가요? 아니면은 어느 정도 공부를 쭉 하면서 할 수 있는 사-, 상황인가요? 그러면은 우선은 지금 정보가 다 발렌시아 위주로 풀려 있으니까 우선 곡물 노드라는 게 있어요. 곡물 노드를 싹 다 돌려드릴 거고, 그걸로 이제 뭘 하시면 되냐면은 식초를 만들면 됩니다. 식-, 일단 일 차적으로 식초를 만들고요.
고블린들이 자꾸 도망치는.
그 검색어를 뭘로 하시면 되냐면은 발레노스 정식 런 이걸 검색을 하시면은 그 빌드업 순서가 있습니다. 그 빌드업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이 채소절임이 좋다고 채소절임이 가장 공략밖에 없을 거예요. 채소절임을 해도 되지, 되는데 발레노스 정식 런이라는 그런 키워드가 있습니다. 먼저 벨리아 마을 같은 경우에는 핀토 농장, 바탈리 농장, 토스카니 농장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요. 토스카니 농장에서 옥수수를 캐서 옥수수로 곡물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바탈리 농장에서 닭고기, 달걀 이렇게 생산할 겁니다. 닭고기, 달걀이 있는데 여기서 닭고기는 새구이, 새구이를 만드시면 돼요. 새구이를 만들어서 새구이를 일꾼 먹이로 주는 겁니다. 새구이를 일꾼 먹이로 주는 거예요.
마을은 이 마을을 망칠 셈인가?
볼게요. 새구이를 사서 먹이지 마시고요. 여기서 지금 핀토 농장이랑 바탈리 농장에서 이제 가져오는 이 닭고기를 이제 새구이를 바꿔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조금 늘어날 겁니다. 이제 하이드에다가는 모레티 거대 농장에서 이제 밀, 요거를 투자를 합니다.
코스타 농장 이거 하고요. 그리고 호박 투자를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급해요. 지금 다 벨리아의 캐릭터가 있잖아요. 지금 이거를 하셔야 돼요. 카란다, 누베르, 크자카, 쿠툼, 오핀에다가 캐릭터를 다 두셔야 됩니다. 지금 가모스에만 캐릭터가 더 있는데 여기에 다 캐릭터가 하나씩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필드보스는 배그 위치에다가만 한 명만 딱 두시면 돼요. 한 명만. 일단 두시고, 이거는 이제 어디에 그룹 채팅 피스트리아 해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랑 병행이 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 갖다 놓기 전에 각 마을마다 일꾼을 다 한 명씩 뽑아야 합니다. 여기 핀토의 가문 울타리 지원이라고 있어요. 요 퀘스트가 있어요. 여기 이 요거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핀토 가문의 울타리 지원, 이거를 한 번만 하시면 되거든요. 이거를 한 번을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은 그냥 이 퀘스트 무지성으로 깨지 마시고요. 여기 오른쪽에 여기 보이시죠? 오른쪽 의뢰창이랑 이 의뢰 요약창에 있는 이 설명 있잖아요. 이 설명을 다 읽으세요. 한 번만 읽으시면 되거든요. 한 번만 읽으시고 이제 이걸 다 끝내면은 이 클로의 그믐달 울타리라는 걸 줄 겁니다. 이거를 하시고 나시면은 재배를 어떻게 설치하고 어떻게 하는지 다 알게 돼요. 제가 굳이 설명을 해드리지 않아도 그냥 본인이 스스로 알게 됩니다. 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쉬운 거였구나 라고 이제 깨달음, 깨달음을 얻으실 겁니다. 자, 칼편 봅시다. 아, 칼편도 심하구나. 그 손, 주인, 주인분 계신가요? 그 이거 다 뺄게요. 칼편 요거 창고. 칼편 창고를 일단 빼겠습니다. 일단 빼고요. 이게 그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 게임 루틴도 하나 적어 드릴까요? 게임 루틴을 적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지금 정리도 정리인데 지금 약간 컨설팅 느낌으로 가고 있거든요. 오케이, 그 다음 페이지. 자, 자, 이제 자, 루틴입니다. 이제 자, 내 하루에 네 시간 플레이 하신다고 했어요. 그리고 복귀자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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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준을 잡을게요. 그럼 접속을 하시면은 일 차적으로 이제 숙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사냥 한 시간, 그리고 삼 차, 그리고 이제 뭘 하냐면 요 일 차, 일 차 제가 적어드린 요거만 하셔도 세 시간인가 지날 거예요. 이거 일 번 하고 이 차 하면은 하루가 지나죠. 요거 하고 지나면은 이틀, 그렇게 해서 십 일, 약 이 주 동안에 지금 게임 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잡혔어요, 방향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삼 차가 뭐냐면은 이제 요리 공부를 합니다. 키워드가 있어요. 도인런, 그리고 발레노스 도인런, 채소절임, 그리고, 그리고 발렌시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발렌시아에서 어떤 노드를 돌려야 되는지 이제 아, 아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키워드가 네 개고요. 그 다음 사 차가 뭐냐면은 어, 아, 끝없는 겨울에선 메인캐하기. 그 다음에 오 차가, 그 다음이 이제 모든 지형 지식 일단 밝혀놓기. 이렇게까지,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 달치예요. 제 기준 한 달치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해야 돼. 이거 안 하셨을 거야. 카마실비아, 그리고 오딜리타 메인 퀘스트 밀고 공방 보상 돕기. 이게 약 한 달치, 어, 한 삼십, 사십오 일 이 정도 걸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때까지 하루에 한 시간 사냥을 했다면 오네트는 완성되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그쵸, 잠식 크자카도 해야 됩니다. 그럼 이때까지가 사십오 일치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딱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렇게까지가 일단 끝이에요. 이 이상은 욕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정리할게요. 지형 지식 다 하시고요. 일꾼마다 일꾼 한 뽑기, 그리고 추천의뢰 이거 하시고요. 이거 하시면서 재배 이제 아셔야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이거는 그 막 좀 헷갈리지 마세요, 주변 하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쭈루루룩 아까 설명해 주신 대로 하고요. 그리고 요렇게 쭉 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두 번째 분 진행을 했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